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DS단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완전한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크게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돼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DS단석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그 전에 이제 텔레그램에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DS단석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단기 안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죠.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또 매집을 다 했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다른 거는 몰라도 이거는 꼭 챙겨갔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DS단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난광토건이죠. 우리가 사월 십사일 날 이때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알려드렸습니다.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오늘은 한 이 점 오 퍼센트 그렇게 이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시장 자체가 전체적으로 좋지 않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전체적인 추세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당분간은 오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고 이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우리 기술입니다. 지난 일요일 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번 급등하고 꼬리 달리고 내려왔을 때도 좀 더 지켜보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세력선까지 지금 현재로서는 다 돌파한 형국이기 때문에 뭐 굳이 지금 정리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월요일 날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판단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종목은 휴니드입니다. 우리에게 효자 같은 종목이죠. 계속 이제 점검해드렸고 수익을 남겨드렸던 종목이거든요. 오월 십육일 날 최근에는 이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뭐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삼월 달에 한번, 그 다음에 오월 달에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제 구월 달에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마다 다 상승이 나왔습니다. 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오늘은 이제 십사 퍼센트까지 이제 종가 마감을 했어요. 좀 더 지켜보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이 종목은 풍산홀딩스입니다. 삼월 십일 날 최근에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말씀을 드리고 잠시 빠지긴 했지만 이제 전체적인 추세가 전혀 무너지지 않았다고 그랬죠. 좀 더 지켜보자고 그랬고, 그러면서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은 이제 꼬리 달리고 좀 내려왔죠. 그리고 이십이평선하고 또 이격이 좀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격을 좁히는 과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탈하게 되면 이십이평선 언저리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걸 참고하셔서 대응을 해 가셔야 될 것 같고, 저희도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서 여러분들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종목은 퍼스텍입니다. 오월 이십오일 날 이제 말씀을 드렸었어요. 말씀드리자마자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다른 차트를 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차트를 보면 이 세력선까지 이제 다 돌파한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굳이 정리할 필요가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살짝 조정을 줄 수는 있어도 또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재로서는 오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기준으로 일단 당분간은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종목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입니다. 사월 십사일 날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며칠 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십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전체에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 이평선보다 이십이평선을 기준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삼일 씨엔에스입니다. 우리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죠. 오월 이십일일 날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지금 현재 이 세력선을 아슬하게 이제 돌파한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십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기준으로 당분간은 좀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갑자기 이제 급등 흐름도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니까 예의주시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사조산업입니다. 오월 십일일 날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세력선에서 저항을 막고 있거든요. 현재로서는 또 이평선도 이탈을 했고, 이거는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것도 괜찮다고 그랬죠. 사실상 여기서 더 올라가기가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거든요. 일단 오 이평선도 이탈했고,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 십이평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걸 기준으로 했을 때 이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탈하게 되면 이십이평선 언저리까지 눌러주게 될 거예요. 이 종목은 두산입니다. 사월 이십칠일 날 말씀을 드렸었죠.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래서 말씀드리고 바로 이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십이평선에서 살짝 이제 걸쳐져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일단 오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죠. 근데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적극적으로 매도도 고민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 십이평선을 이탈하면 뭐 적극적으로 일 차적으로 수익을 챙기는 그런 선택을 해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매수 기회를 찾아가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점검을 해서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한화입니다. 우리가 사월 이십이일 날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정리해서 알려드렸었고, 그때 이후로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단 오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죠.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제 매도에 대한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십이평선과 이 세력선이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걸 기준으로 했을 때 이탈하게 되면 일단 수익을 챙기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시 매수 기회를 찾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살펴보면서 이것도 이제 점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이런 종목들 꾸준하게 추천을 좀 받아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그렇게 이제 차근차근 손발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해당 종목에 대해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어, 짚어서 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훨씬 더 많은 종목 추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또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돼요. 어, 좋은 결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저 남프로가 직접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대응을 해 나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때그때 이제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을 이제 매일같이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는데 돈이 몰리는 그런 테마들이 있죠. 그래서 관심 종목들, 우리가 꼭 체크를 해야 될 종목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되는데, 사실 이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잘 활용해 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것은 바로 종목 추천입니다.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다 매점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텐데 거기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셔가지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께 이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과정이니까 이걸 좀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그 다음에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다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또 교육용 영상도 필요에 따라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이걸 좀 잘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단 저희가 이제 이런 노하우들을 알려드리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어, 그래야 이 기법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핸들을 잡고 운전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는 것과 똑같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도 나중에 손발이 좀 정확하게 맞아집니다. 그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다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뭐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이거는 좀 드리는 거니까 저희 나름의 굉장히 노력을 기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아직까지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먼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져요. 그게 우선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신뢰가 있어야 한 발자국이라도 움직일 수가 있고 그때 가서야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정확하게 이제 손발이 맞아집니다. 그래야 저희가 매수 신호 드리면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매도 신호를 드리면 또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신뢰가 없으면 이건 또 이루어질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라도 저희들에 대해서 충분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는 그 과정을 통해서 충분하게 또 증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들은 저희들을 검증을 하시고 저희는 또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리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와 본질적인 관계예요. 이 관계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좋은 인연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야 또 오래, 오랫동안 또 좋은 인연으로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거고, 이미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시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바로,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저 남프로가 책임지고, 어, 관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DS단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폐배터리 가지, 어, 관련주죠. 폐배터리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황금알을 낳는 거입니다. 앞으로 이제 한 육백조까지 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개별 종목들이 어떤 파동을 그리면서 같이 성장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저점에서 때로 돌파할 때 때로 짧게 때로 크게 수익을 챙겨가는 그런 기술적인 부분이 좀 필요합니다. DS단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을 준다고 하더라도 특별히 염려되는 부분은 아니다라고 이제 이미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전체 차트를 보면 여기서 물량이 한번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근데 이 물량들이 그냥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세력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들어와요. 그 의도는 스스로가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아니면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는 거죠. 우리는 크게 펜싱해서 투자를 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력들이 나가는 적이 없다면은 결국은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더군다나 대표적인 폐배터리 관련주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욱 주목을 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가 이제 바닥권에서 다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조만간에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게 될 겁니다. 여기서 일 차적으로 우리가 매수기회를 찾을 수가 있다고 그랬죠. 근데 여기서 매수하면 일단 육십이 평선까지 보게 되는 거고, 만약 여기서 이제 돌파하게 되면 여기까지 이제 볼 수 있는데, 어, 그런 흐름이 여기서는 매수 맥점이 나오지는 않았죠. 그러고 나서 육십이 평선 계속 이제 저항을 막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빠졌다 올라가는 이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그랬고, 이제 텔레그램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한번 급등이 나왔거든요. 애초에 이제 말씀 드릴 때부터 여기서 어, 바로 이제 수직 상승하기보다는 이런 구간에서 저항을 막고 나올 가능성이 좀 많다고 그랬죠. 일 차적으로는 짧게 먹고 나오는 그런 구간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어, 이제 돌파해서 자리 잡으면 계속 끌고 가는 거지만, 일단 어, 접근할 때는 한 이 범위 내에서 수익을 챙기는 걸 일 차적으로 목표로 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다 점검을 좀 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백십이 이평선에서 저항을 막고 있죠. 그래서 금요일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이제 조정을 줬지만 뭐 특별히 염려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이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봐야 돼요. 물량이 이제 들어오면서 한번 급등이 나왔었죠. 그죠? 그리고 이어서 음봉으로 빠질 때 거래가 거의 없고, 그리고 전체적인 추세가 전혀 무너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또 육십이 평선과 이십이 평선 위에 있고, 그래서 월요일 날 다시 한 번 더 반등 흐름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매수 기회를 찾는다면 이거는 다시 이제 백십이 이평선 위로 이렇게 이제 돌파할 때 그때 이제 매수 기회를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좀 시간이 걸린다면 요 밑에서 좀 자리 잡다가 이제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백십이 이평선 밑에라도 우리가 이제 매수 맥점을 찾아갈 수가 있어요. 근데 월요일이라든지 화요일 날 바로 맥점이 나오려고 한다면은 이제 백십이 이평선 돌파할 때 이때 이제 잡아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 지점에서 기다렸다 이제 공략을 해가면 돼요. 그래서 이 종목 일 차적으로 이제 전고점까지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직 상승하지는 않겠지만 어떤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게 될 거거든요. 여기까지 일 차적으로 수익 구간이 열리게 되고, 이거 여기서 또 쌓여있는 개미들이 있습니다. 그걸 또 소화하는 과정이 좀 필요한데 그 매물까지 이제 다 소화를 하게 된다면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 지점에서 잡아내면 중장기적으로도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집중해서 관심을 좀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계속 체크하고 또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 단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문자로 기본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 함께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DS단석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매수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이 주주방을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DS단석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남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고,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입니다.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릴게요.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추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DS단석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좋은 결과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물 하나 드려야 되죠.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건데 어, 굉장히 강력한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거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좀 먼저 봐야 돼요. 일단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흐름을 좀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이 추세를 완벽하게 무너뜨리죠. 그리고 무너뜨리고 다시 회복하는 이 지점에서 갑자기 수직 상승을 하죠. 그죠? 이 흐름을 좀 잘 기억을 좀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현대로템을 좀 같이 한번 볼게요. 현대로템도 마찬가지거든요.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 비슷한 시기에 올랐습니다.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잖아요. 갑자기 이제 추세를 무너뜨리죠. 근데 이어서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리게 되니까 그때부터 크게 급등 흐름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흐름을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종목은 신영증권이거든요. 얼마 전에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잖아요. 그죠? 이것도 이제 추세를 타고 가다가 완벽하게 무너뜨리고 그리고 다시 올라가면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형적으로 개미를 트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개미를 한번 틀고 다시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다시 올리는 것 자체가 절대 이제 개미가 할 수가 없거든요. 어, 세력이 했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추천해드리는 이 종목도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 추세를 완벽하게 무너뜨렸죠. 근데 여기서 만약 세력이 나갔다고 한다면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흘러내려야 맞죠. 근데 여기서 다시 강하게 올렸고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렸거든요. 개미들이 이런 자리에서 순매수를 잘 하지 않아요. 그러면 결국 다시 장기 이평선으로 끌어올렸다는 것 자체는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 가고 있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볼게요.
전체 차트를 보면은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한 거예요. 여기서 이 앞에 이제 전고점이었잖아요. 그죠? 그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고 흘러내렸는데 한번 추세를 무너뜨렸는데, 근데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그렇게 보시고 접근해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 놓치는 게 좀 아까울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조만간에 마감이 될 겁니다. 세력 매집주는 또 한번 개미가 많이 붙으면 또 의도적으로 한번 더 뺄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될 게, 어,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무한정 드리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감되기 전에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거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해 주시고, 어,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이 종목에 대해 상세하게 좀 알려드리고 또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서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매수적인 관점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돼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종목이 몇 개 안 돼요. 일 년에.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이 내용에 대해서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에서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문자로도 계속 알려드리게 될 거고, 그래서 손발 맞춰가지고 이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잘 이용하시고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